안녕하세요. 새롭게 튼튼해지는 새튼메디컬팀 배곧정형외과입니다. 근육을 잘 풀어주지 않고 갑작스러운 활동이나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과 힘줄이 다치기 쉽습니다. 특히 잘못된 걷기나 달리기는 발 뒤꿈치에 위치한 아킬레스건을 위협하기도 하는데요. 아킬레스건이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 손상되기 시작하면 염증이 생기면서 발뒤꿈치나 발목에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방치하면 파열까지 생길 수 있는 아킬레스건염. 오늘은 배곧정형외과와 함께 아킬레스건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킬레스건은 발뒤꿈치 뼈와 종아리 근육 사이에 있는 굵은 힘줄로 발뒤꿈치 윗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걷거나 활동할 때 발이 바닥을 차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 아킬레스건에 염증이 생겨 통증과 부종을 유발하는 질환을 아킬레스건염이라고 합니다. 아킬레스건은 뾰족한 뒤꿈치 뼈와 맞닿아 있으면서 걸을 때마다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반복적인 마찰에 의해 쉽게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과격하고 무리한 운동이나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힘줄에 미세한 손상이 누적되면서 아킬레스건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 뒤꿈치의 충격을 흡수하기 어려운 굽이 낮은 신발이나 근육의 긴장을 유발하는 하이힐 등을 자주 신을 경우 아킬레스건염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과체중이나 비만인 경우 발목에 가해지는 부하가 증가하기 때문에 힘줄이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만큼 손상의 위험성이 커지게 됩니다. 아킬레스건염의 초기 증상은 발 뒤꿈치 부분의 뻑뻑한 통증입니다. 아킬레스건 부위가 붉게 부어오르고 열감이 느껴지기도 하며 아킬레스건 부위를 누르면 심한 통증이 느껴집니다. 염증이 진행되면 아킬레스건 주변이 두꺼워지며 탄력을 잃어가고 딱딱해져서 통증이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있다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킬레스건염 치료의 기본은 운동을 자제하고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 주 정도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경우에 따라 보호대를 착용하여 발목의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염증을 가라앉혀주기 위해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 등 다양한 비수술 치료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배곧정형외과에서는 이미 손상된 아킬레스건 조직의 재생을 촉진하고 인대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충격파 치료, 리튼 주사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리튼 주사는 고농도의 포도당과 콜라겐, 디엔에이를 투여하는 것으로 손상된 힘줄 및 근육을 강화하고 세포 증식과 재생을 유도합니다. 주사 치료 시 씨암, 초음파 등의 영상검사 유도하에 직접 환부를 보며 주사하기 때문에 정확성 높은 치료가 가능합니다. 체외 충격파 치료는 손상된 관절과 인대의 충격파를 집중적으로 전달하여 주변 모세혈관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좋아지게 하며 염증을 없애고 통증을 감소시키는 효과적인 비수술 치료 방법입니다. 평소 아킬레스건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벼운 종아리 스트레칭을 생활화하여 아킬레스건의 유연성을 키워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체에 무리를 줄 수 있는 무리한 운동은 피하고 운동 전후에는 발바닥과 아킬레스건 스트레칭으로 부상을 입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격 흡수를 잘하고 발이 편한 신발을 신고 비탈길과 같은 경사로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킬레스건염 환자분들 가운데 대부분이 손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빨리 가라앉고 걷는 데 지장이 없다고 느껴 초기에 치료 시기를 놓치고 그대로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킬레스건염을 방치하면 만성으로 진행하거나 주변 뼈의 변형으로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므로 증상이 있다면 배곧정형외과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